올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하버드 대학의 클로디아 골딘 교수는 노동시장에서의 남녀 임금 격차의 원인을 연구해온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사회의 역할 기대와 여성의 생애 단계에 따라 노동 참여와 임금이 달라진다는 연구는 특히 한국 사회에 유의미한 메시지를 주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나연수 기자입니다.
내가 다 할테니까 자기는 내 옆에서 조금만 도와줘, 알았지?
구영이 네가 뭘 할 줄 안다고. 저기로 가 있어. 여기 남은 거라도 먹어라. 한 개씩 먹어 치우자. 응?
뭐 애 하나 생긴다고 크게 달라지겠어?
과연 그럴까?
제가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딸내미가 최고다. 너무 이쁘다.
똑같이 공부하고 일하는데도 여성은 여전히 뭔가 잘못됐다고 느낍니다. 왜 남성보다 취업이 어려울까? 왜 같은 직장에서도 임금의 차이가 날까? 올해 노벨경제학상은 노동시장에서의 성불평등 문제, 이른바 유리천장을 연구해온 클로디아 골딘 교수에게 돌아갔습니다.
To Professor Claudia Goldin, Harvard University, USA, for having advanced our understanding of women's labor market outcomes.
골딘 교수는 200년이 넘는 장기 시계열 데이터를 토대로 미국 경제사에서 여성의 노동 참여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여성의 노동 참여는 꾸준히 상승한 게 아니라 U자형으로 변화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19세기 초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결혼한 여성의 노동 참여율은 감소했다가 20세기 초 서비스 산업 성장과 함께 다시 증가합니다. 취업 직후 비슷했던 남녀 임금은 차츰 격차가 벌어지는데 특히 여성이 첫 아이를 출산한 직후 급격했습니다. 골딘 교수는 주말과 여가를 반납하고 쉼없이 일해야 더 많은 소득을 얻는 탐욕의 일자리 문화가 이런 현상을 부채질한다고 지적합니다. 2021년 기준 남녀 임금 격차가 31.1%로 26년째 OECD 꼴찌에다 지난해 합계 출산율 0.81명으로 역시 OECD 최하위인 우리나라에 골딘 교수의 연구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가정을 꾸리고 나서부터 발생하게 되는 그런 남녀 격차를 관찰하고 또 알게 된 이제 젊은 세대는 출산을 점점 기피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과 가정의 병행이 어려운 그런 환경 안에서는 저출산이 해결되기 어렵다라는 시사점을 던져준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55년 역사에서 여성 수상자가 처음 등장한 건 불과 15년 전. 골딘 교수는 노벨상 명단에서마저 예외 없는 남녀 불평등 구조의 근원을 파헤치며 여성으로선 세 번째 수상자이자 첫 단독 수상자가 됐습니다.
Men, and these are, I'll call them boys, increase of women in economics is important for a very, very difficult job because when
YTN 나연수입니다.